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상남이 영상을 클릭하신 많은 상남이 구독자분들에게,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소식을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 로보틱스가 2025년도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급등 흐름이 터질 수밖에 없는 그 급등 모멘텀을 오늘 영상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죠. 로보틱스는 지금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가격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 급등이 터지기 직전의 자리입니다. 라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지난 2024년에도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급등 나오기 전에 2024년 마지막 거래일에 말씀을 드렸죠. 자, 3주 전 영상인데요. 12월 30일 이 영상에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2025년은 우리 로보틱스의 주가가 어마어마한 급등이 시작되는 시작점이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2025년 증시는 로봇주 열풍이 시작될 거라 그랬고, 당시에 로보틱스의 주가 합병 무산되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던 상황이었고, 저 종토방에서 이건 끝났다 라고 하던 시기였는데, 결국 제가 말했던 그대로 두산로보틱스의 주가는 2025년 새해 첫 거래부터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급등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트럼프의 취임사, 오늘 여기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트럼프의 30분 동안의 취임사, 이 안에 어마어마한 로보틱스의 급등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그 누구보다 먼저 여러분에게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세가 중요합니다. 우리 로보틱스 주주분들이 쌍남이 영상을 보면서 그래, 우린 여기서 한 주도 팔 생각이 없고 우린 여기서 어마어마한 급등을 기다릴 거야 하는 이 투심을 우리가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좋아요 눌러서 보여주자라는 거예요. 좋아요가 많이 많이 눌리면 눌릴수록 많은 분들이 그래, 우리 함께 힘냅시다 하는 응원을 또 에너지를 받아가겠죠. 그리고 로보틱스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구독 버튼 눌러놓으세요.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이 로보틱스 주가 30만원, 1차 목표 주가 30만원 도달할 때까지 함께 힘을 내볼게요. 자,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트럼프가 드디어 대통령 취임 일정을 마쳤습니다. 어떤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면, 제가 기존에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었죠. 생각해보면 이때 합병이 무산되고 나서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었고 매도가 나오고 있었고 거래량도 실려 있었는데, 단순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급등을 한다라고 해서 단순한 기대감으로 합병이 무산되면서 나왔던 조정을 소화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뭔가 호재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호재 시작되고 있어요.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트럼프의 취임사에서 다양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미국은 다시 번영하고 America is back, 다시 번영을 하고 세계에서 존경받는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뭐 다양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미국의 황금 시대 지금부터 시작될 거다 라고 했고요. 지금 미국이 직면한 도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나는 지난 8년간 이 도전을 계속 받아왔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내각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트럼프가 말이에요. 우리는 내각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인플레이션을 극복하고 물가를 신속히 낮추라는 지시를 내릴 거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네 번째, 트럼프가 항상 석유와 천연가스를 언급해왔죠. 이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우리한테 왜 중요하냐면요. 자, 좋아요 꼭 누르세요. 트럼프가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이 맞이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대규모 지출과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발생했다. 우린 다시 drill baby drill, 석유 시추를 의미하는 구호입니다. 석유 시추의 구호예요. 우린 다시 석유 시추를 할 거다. 우리는 그 세계 어느 제조 국가도 가지지 못한 석유, 가장 많은 석유와 천연가스를 가지고 있고, 핵심 들어갑니다. 이를 바탕으로 미국은 다시 제조업 국가가 될 거라고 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제조업 국가가 될 거고, 우린 석유와 천연가스를 사용할 거야. 이걸 활용해서 인플레이션도 잡고 제조에 집중을 할 거라고 했어요. 그동안 트럼프가 계속 우리는 더 많은 석유를 생산하고 더 많은 천연가스를 생산해야 돼 라고 했던 거, 이게 어디로 이어진다? 제조업의 부활 정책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황금 시대를 열겠다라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황금 시대를 열겠다라고 했고, 그 황금 시대를 열기 위해서 이번에도 어떤 걸 언급한 거죠? 제조업을 언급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언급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를 더 많이 시추해서 제조업의 정책을 더욱더 강화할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구성원들에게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을 활용해서 인플레이션 잡아라고 지시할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미국에 공장이 많이 지어지면 질수록, 재가동되는 공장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인건비가 너무 부담이 돼서 물가 잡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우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구독 꼭 누르세요. 이렇게 디테일한 분석은 오직 쌍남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건비가 급등을 하는데 이민자들을 완전히 추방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남부 국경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해서 불법 이민자를 그들이 왔던 나라로 돌려보낼 거라고 했는데 그 이민자들, 그 불법 이민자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미국의 중요한 이 노동계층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모두 추방이 되고 나면은 가뜩이나 인건비가 비싼 나라에서 더욱더 기업이 사람을 구인하는 일이 어려워질 것이고 인건비가 급등이 나올 건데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내각 구성원들에게 모든 권한과 능력을 활용해서 물가를 잡으라고요. 인건비가 올라가고 인건비가 부담이 되면 기업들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물가를 잡느냐? 여기서 등장을 하죠. 정부 효율부 누가 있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로봇은요, 지금 미국이 다시 황금시대를 여는가 안 여는가에 따른 어마어마한 핵심 기로에 열쇠를 쥐고 있는 산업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기가팩토리를 95%까지 자동화율을 끌어올렸고 거기에 사람이 전기차를 만든 것이 아니라 로봇이 사람을 만들고 있어요. 머스크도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모두가 불가능하다, 미쳤다라고 미친 취급받았을 때 가능하게 만들어준 것은 협동 로봇, 로봇 팔의 밀도를 올렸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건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이미 일론 머스크 하고 있고 내각 구성원들에게 모든 능력과 권한을 활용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으라고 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가장 잘하고 있는 이 로봇을 활용한 공장의 자동화 기술 활용해서 제조업을 구성할 거라는 거예요. 미국이 황금 시대를 열기 위해서 미국은 석유, 천연가스, 에너지 독립을 확실하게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걸 총동원해서 제조업에 집중을 할 건데 내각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과 능력을 활용하라고 했어요. 일론 머스크가 잘 알고 있겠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국이 다시 위대한 국가가 되기 위해서 제조업을 역시나 다시 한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즉 제조업의 부활은요, 로봇, 협동 로봇의 성장 사이클, 신호탄을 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2차 전지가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2차 전지는 굉장히 억울한 하락인데 뭐 여기에서는 깊게 말하지 않을게요. 2차 전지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전기차 활성화 우리가 축소할 거다. 전기차, 우리 미국에서 전기차 비중 50% 확대하겠다는 거 이거 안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다른 정책에 집중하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로보틱스가 이런 날에 2% 상승하고 있죠. 거래량이 400억 늘어났습니다. 400억이 오늘. 그 말은 로보틱스가 리스크는 없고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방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로보틱스 영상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우리 로보틱스 쌍남이를 중심으로 목표 주가 30만원 바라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매수 신호가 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매수하세요. 주가 폭등 나옵니다. 이 로보틱스가 증시를 주도하게 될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너무 좋죠. 하지만 이쪽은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인간형 로봇은 기술의 성장, 기술의 성장성을 보고 앞으로에 대한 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머금고 상승하는 주식입니다. 당장의 실적까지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로봇주는요, 그 누가 뭐라 해도 단연코 우리 두산 로보틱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아니, 도대체 글로벌 매출 협동 로봇 판매 대수가 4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기업이 제조업 부활에서 수혜를 안 받는다면 국내도 아니고 글로벌 판매 대수입니다. 국내도 아니고 글로벌인데 이 로보틱스가 수혜를 받지 않으면 누가 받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드렸었죠. 공급망이 붕괴가 되었었던 코로나 당시 공급망 붕괴가 되면서 수많은 중국의 공장들이 셧다운이 되면서 난리가 났었죠. 트럼프는 알고 있는 겁니다. 중국에게 제조업을 의존했을 때 미국 경제가 얼마나 큰 리스크를 안고 가는지. 그래서 그 공급망이 붕괴가 됐을 때 순간 로봇의 수요, 특히 협동 로봇의 수요가 급증을 했었는데, 왜냐? 협동 로봇은 저렴합니다. 빠르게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들에게도 부담감이 적어요. 편리하게 설치를 해서 사람 이상의 일을 해낸다는 거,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물가를 낮추는데 크게 중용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미 공급망의 붕괴로 인해서 로봇 수요가 폭증한다는 것을 우리가 코로나 당시에 확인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도 말을 했죠. 지난 8년간 많은 도전을 받았고 많은 위기를 받지만 나는 어떻게 되는지 배웠다. 즉, 이 상황을 제조업 부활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물가를 잡고 어떻게 하면 제조업을 다시 한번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알고 있으니 이것 로봇의 자연스럽게 수혜 그리고 성장, 이 로봇의 수혜와 로봇 산업의 성장이 보이는 거예요. 이미 일론 머스크도 여기에 정말 일가견이 있죠. 그리고 우리 영상 보고 있으면 반드시 이걸 기억하세요.
여러분, 엔비디아가 사고를 쳐버렸습니다. 우리 영상 끝까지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죠? 자, 그 전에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 우리 기세가 중요합니다. 저를 응원하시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저를 응원하는 마음도, 그리고 다른 구독자분들께서 우리 영상을 보셨을 때, 그리고 로보틱스 매수할까 고민하시는 신규 투자자분들에게 우리 로보틱스가 얼마나 큰 급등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하시는 다양한 앞으로의 방향성 댓글로 파이팅 넘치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우리가 힘을 내고 우리가 힘을 모아야 우리가 우리 내 새끼다, 우리 내 새끼 어마어마한 폭등 나올 거다 기세를 잡고 있어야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새롭게 매수하는 분들도 야, 로보틱스는 진짜 대박이구나, 이걸 미리 알고 있던 사람들이 있구나 하면서 폭발적인 매수세 시장에서 나오기 유리하겠죠. 그 작은 나비 효과를 오늘 영상에서도 바라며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모두 도와드릴 거예요. 영상 구독만 하시고 010-4469-6279 여기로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문자 남겨놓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거 정말 내가 계속 보유하는 게 맞는가? 이거 갑자기 주가 변동성 커지는데 어떻게 매매해야 되지? 이런 고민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모두 다 이끌어 드릴 겁니다. 두 가지로 도와드리죠. 첫 번째는 단체 문자이고요. 단체 문자 신청은 두산 로보라고, 자, 두산 로보라고 남기면 되고요. 소통방 운영하고 있죠. 무료 소통방. 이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방송보다 디테일하고 방송에서 담아드리지 않은 중요한 내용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 소통방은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누르셔서 입장을 요청하시고 텔레그램 닉네임을 제게 보내놓으면 됩니다. 제가 우리 영상 응원하시고 우리 쌍남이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로보틱스 대박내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응원만 아낌없이 좋아요와 구독, 공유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은 010-4469-6279 여기로 저한테 두산로보 단체 문자 매수매도 신호는 두산로보라고 남기고 소통방 입장은 링크 눌러서 요청하시고 닉네임 보내세요. 자, 엔비디아가 어떤 사고를 쳤냐면 이렇게 열심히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 로봇이 중요해요.
자, 영상을 끝까지 보면 제가 하나라도 더 혜택을 드리고자, 하나라도 더 정보를 챙겨드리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어제도 드렸습니다. 오늘도 보고 있다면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죠? 댓글로 영상 끝까지 봤습니다. 우리 로보틱스 주가 얼마나 대단한 상승이 나온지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넘치는 응원들 부탁드려요. 자, 더 이상 뜸들이지 않을게요. 어떤 걸 보여드리고 싶냐면, 여러분, 열심히 트럼프가 열심히 이렇게, 자, 우리 미국은 황금시대에 들어가고 있다. 우리 미국 황금시대를 열 것이고 미국의 쇠퇴 시기는 끝났다 라고 하고 있을 때, 열심히 열변 토하고 있을 때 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트럼프의 취임식 대신 중국을 갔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뭐 여기에 대한 개인적 의견은 말하지 않겠지만 이건 좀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게 아닌가. 아니, 미국의 대통령이 취임식을 하는데 중국을 왜 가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게 뭐냐 하면은, 자, 중국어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첫 인사를 건넸고요. 이 자리에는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이 자리에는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간 자리에는 중국의 로봇 관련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엔비디아의 인공지능이 로봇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 실마리를 우리가 또 여기에서 만나볼 수가 있고, 중국의 로봇 관련 창업자들이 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을 만나러 갔겠습니까? 그림이 그려지죠. 로봇은 인공지능 다음에 시장 주도주가 된다는 거 제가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2025년 증시의 주도주는요, 단언컨대 로봇입니다. 그리고 대장주 두산 로보틱스가 핵심이다라는 말씀드릴게요. 두산 로보틱스가 가기 시작을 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기 시작을 하면서 다른 관련 테마주들도 함께 움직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진짜 핵심은 젠슨황이 중국에 가서 로봇 관련 스타트업 창업자들과 자리를 만들었다는 거. 트럼프가 열심히 제조업 부활을 하겠다, 미국의 패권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겠다라고 하는데 엔비디아는 그것보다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다? 자, 뭐 중국이다, 뭐 이런 친중국이다 이런 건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로봇 관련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엔비디아의 젠슨황을 만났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즉, 제가 오늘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거였죠? 여러분, 미중 갈등의 핵심은 첨단 기술과 첨단 제조입니다. 이걸 얼마나 혁신적으로 기술 개발을 해 나가는가, 압도적인 경쟁 상대들이 감히 따라할 수 없는 기술을 만들어 내는가, 그게 중요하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얼마나 저렴하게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이게 핵심이요. 이미 미국은 해외 아웃소싱을 맡기지 않겠다라는 것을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알 수가 있어요. 즉 이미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상승, 로봇의 본격적인 성장 사이클이 트럼프의 취임식 일정으로 시작됐다라는 거. 미중 패권의 핵심은 로봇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 생각해보면 영상을 듣다 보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상남님 너무 좋은 말들인데 자꾸 뭐 조선만 가고 뭐 방산 잘 가고 하는데 왜 우린 그럼 안 갈까요? 자, 생각해보세요. 본격적인 스포트라이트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트럼프의 취임식 일정 이제 소화했고 이제부터 정책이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조선과 이 방산, 얘네는 작년부터 직접적인 워딩으로 언급을 받아왔던 애들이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파생되는 흐름을 잘 보셔야 된다. 크게 보면은 먼저 미국의 정책, 이게 첫 번째고, 그 미국의 정책으로 협동 로봇의 업황이 성장하는 거, 그 다음에 업황이 좋아지면서 기업들의 각각의 경쟁력으로 본격적인 실적에 주목하는 상승 사이클이 시작될 거다. 첫 단계는 정책이고 협동 로봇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실적이라 그랬어요. 자, 보세요. 정책으로 대표적으로 조선이 언급됐죠. 조선이 언급되면서 조선주들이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는데 좋아요와 구독 누르셔야 되는 게 이런 흐름 제가 싹 다 잡아드립니다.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어요. 조선업이 급등을 하면서 이 안에서 무슨 얘기 나왔죠? 자, 조선업에 대한 트럼프의 정책 예고 계속 말을 합니다. 러브콜 보내고 한국한테 우리 좀 도와줘 이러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 조선의 정책으로 협동 로봇의 업황이 좋아질 거다. 조선업의 인력 부족 심각하고 우리는 그 수요를 협동 로봇으로 대체할 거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비단 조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예시를 들어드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죠? 얘네 방산 제조 로봇도 함께하고 있어요. 알고 있었나요, 여러분? 조선, 방산, 협동 로봇 수요로 모두 이어지고 있다는 거. 세상의 모든 물건들을 이제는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만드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 즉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단계별로 로보틱스의 주가가 상승이 시작되는 거고, 트럼프의 취임식을 시작으로 로보틱스의 주가는 역사적인 저점을 찍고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될 겁니다. 로보틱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로보틱스 류정은 대표 이사님과 더불어서 두산의 박정원 회장님, 우리 방송 볼 수도 있어요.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있다면 정말 저는 어마어마한 호재를 기다리고 있고 이 호재 우리에게 주가 급등으로 안겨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 이거는 제가 뭐 내부자 정보 뭐 이거 알아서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니에요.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글로벌 판매 대수 4위를 기록하고 있는 글로벌 협동 로봇 기업이 이 모든 정책과 업황, 로봇에 대한 실적 시즌 단계별로 시작이 되었을 때 아무런 호재가 없다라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여러분, 두산로보틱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기다려야 되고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반드시 해놔야 됩니다. 최근에 두산로보틱스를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여기선 그냥 내가 찔끔 단타를 먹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는 점 강조드릴게요. 어마어마한 급등이 시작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목표 주가를 30만 원으로 여러분께 제시해드리는 이유는 상징적인 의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강력한 급등이 나온다. 왜? 협동 로봇의 침투율이 2%에서 4% 내외인데 현재 시가총액이 4조 원대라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트럼프의 정책, 제조 부활, 로봇, 인공지능의 물결 다음 로봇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한다면 협동 로봇 침투율이 10%를 못 넘어설까요? 30%를 못 넘어설까요? 회사도 지난 IR북에서 협동 로봇의 제조 현장의 침투율이 30% 가까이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2% 정도의 협동 로봇 침투율보다 얼마나 올라가는 거예요? 30% 가까이 협동 로봇 시장이 성장을 하게 되면은 무려 15배나 시장 규모가 커지는 겁니다. 15배나 시장 규모가 커진다라는 것은 로보틱스의 주가도 거듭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아주 좋은 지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트럼프를 당선시키는데 일론 머스크가 얼마나 열렬히 지지했는지 아실 겁니다. 그 일론 머스크가 로봇의 팔의 밀도를 높여서 무려 30초에 테슬라의 Y 모델을 한 대씩 생산을 하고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생산의 효율성을 트럼프가 모르겠습니까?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아는 이 내용을 트럼프는 알고 있고 활용을 할 거라는 거예요.
두산로보틱스 다시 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영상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주변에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야, 두산로보틱스 그냥 한번 봐봐. 쌍남이 방송 한번 보고 너가 한번 판단해봐 라고 하시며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영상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영상 항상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영상 너머로 항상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제가 이끌어 드릴 겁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010-4469-6279 여기로 단체 문자 받으실 분들은 두산 로보라고 남기시고요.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 영상의 설명란 있습니다. 요청 누르시고 텔레그램 닉네임을 남겨놓으세요. 여러분들 우리 영상 보면서 응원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저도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대박을 내는지 앞으로 두 눈 똑바로 뜨고 봐라. 안티 종토방, 종토방 안티들 똑똑히 봐. 우리가 얼마나 큰 대박을 내는지 보여줄게. 과연 너네들이 매수 안 하고 버틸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쌍남이 방송 매일같이 트럼프 정책의 효과가 로봇으로 이어진다라고 매일같이 목 놓아 방송합니다. 내일도 응원해주시고 내일 모레도 응원해주시고 우리 로보틱스 대박나는 그날까지 함께 응원 바랄게요. 우리 다같이 대박냅시다. 우리 채널도 대박내고 여러분도 대박내는 그 날이 머지않았어요. 오늘 영상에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